자유통일당 사무총장 혁신위원장 이종혁입니다. 오늘 우리는 지난 20일 돌아가신 고 김애국 열사님을 추모하고 열사님께서 이루고자 하셨던 자유민주주의와 인권, 우파 보수의 참된 정신을 새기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먼저 애국 열사님을 사랑하셨고 또 가슴 아프게 그리워하고 계신 유가족 여러분께 깊은 애도와 함께 위로의 말씀을 올립니다. 뜻깊은 기자회견을 준비해 주신 그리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시민단체 자유와 연대, 사단법인 자유수호 국민운동 등 시민사회단체 관계자 여러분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열사님의 뜻을 기리기 위해 자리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열사님의 뜻은 정의, 자유에 대한 헌신이었습니다. 삼가 머리 숙여 명복을 빕니다. 안온한 삶을 버리고 고난의 가시밭길을 걸었던 열사님의 생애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환하게 밝히며 여전히 우리 곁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